그렇죠. 어.
실생활에서 이렇게 디스크를 의심해 볼 만한 증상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 허리 디스크 가벼운 진단법과 증상을 말씀드리면
네.
네.
누운 상태에서 이 다리를 펴시고 다리를 들었을 때, 그리고 앉은 상태에서 다리를 뻗고 숙였을 때
아.
네.
허리나 이 다리 쪽으로 쑤시는 통증과 증상이 반복이 되거나
네.
네.
지금 표에서 보시듯이 허리가 쑤시고 통증이 있고 다리까지 이어지거나 특히 기침과 재채기를 할 때 찌릿하게 퍼진다면 가장 의심해 볼 수 있겠고요.
네.
네.
누워서 쉬실 때 통증이 줄고 혹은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무거워지고 가늘어진다면 이 디스크를 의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어.
음, 이 허리 디스크 환자 침과 약침을 병행해서 한방 치료를 하는 거예요?
네, 이 심한 통증을 제어하기 위해서 침치료와 함께 약침과 봉침요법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네.
네네.
디스크가 발생한 부위의 염증을 줄이고 긴장한 근육과 인대를 치료하기 위해서 벌독을 추출한 봉침과 한약에서 추출한 약침요법을 통해서 침의 효과를 극대화시켜서 치료하게 됩니다.
음.
어. 근데 보통 우리가 이제 흔히들 일반적으로 알기를 한방 치료는 오래 걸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지금 정말 오래 걸려 어느 정도 걸려요, 기간은? 치료 기간은?
네, 특별히 한방치료라고 더 오래 걸리는 것은 아니고요.
아, 그래요?
네, 이 추간판 탈출 상태나 통증 정도에 따라는 다릅니다.
네, 네.
이 근육이나 인대가 가볍게 늘어나서 생긴 염좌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이, 삼 주 정도, 한 주 이 회 정도 치료했을 때 충분히 좋아질 수 있지만
네. 네. 오.
네.
좀 더 중증 디스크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한 이, 삼 개월 정도의 치료 기간을 보고 있고요.
네.
음.
네.
정말 다리까지 이 증상이 심하고 신경 압박이 심한 경우, 그리고 약하신 근력을 갖고 계신 분들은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치료 기간을 갖고 진행을 하게 되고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환자분들이 충분히 많이 호전돼서 일상생활 적응에 어렵지 않게 지내시고 계십니다.
예. 예. 네, 네.
아.